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무죄 확정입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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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이재명!
아, 진짜!
진짜 맞, 맞네.
이 시대가 이재명을 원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실 맞아요. 나 꿈만 같다. 어, 믿어지 않.
지금 아직 선고가 된 건 아니에요. 다 아직 아니라는데 선고가 아직 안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선고되면 그때 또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다 된 거예요, 거의.
아, 아, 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검찰의 주장을 다 부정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네.
네. 자, 백현동 전환도
아니, 선고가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검찰의 주장을 다 부정했어요, 검찰 재판부에서. 이재명 대표가 주장한 것만 인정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걸 보여달라니까요. 말로 하지 마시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일로 와서 보여주세요. 인터넷 기사를 보여달라니까요. 네. 자, 좀만 기다려봅시다. 이재명은
무죄다!
이재명은 무죄다! 조금 기다렸다 즐겨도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재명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무죄 확정입니다.
선고가 아직 나온 건 아닙니다. 이재명은
검찰의 주장이 다 깨졌고 이제 무죄 확정 선고 나옵니다.
이재명은 무죄 무죄 이재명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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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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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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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무죄. 자, 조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고를 때렸다고 합니다. 무죄 무죄 이재명 무죄
무죄!
무죄 무죄 이재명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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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무죄. 자, 법원 안에 계신 분들 전화 오셨나요? 자, 사실 제일 먼저 무죄라고 외치고 싶은 게 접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나올 때까지 좀만 기다릴게요. 예측은 우리가 하고 있죠? 네, 꼭 이재명 대통령 당선 예측하는 것 같은데요. 안 그렇습니까? 자, 무죄 무죄 이재명 무죄.
나왔다니까는 왜 안 나왔다는 것 같아? 어디 나왔어요?
무죄 무죄 이재명 무죄.
김어준에서도.
김어준에서도 나왔다니까요. 나왔다고.
정확하게 나왔습니까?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자, 이재명 대표 무죄 나왔답니다. 한 번 더! 야! 이재명아! 이재명아! 이재!
자, 무죄 확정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부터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무죄 확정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밀면은 됩니다. 애국보수의 희망 이재명! 저 백평이 밀면 대통령이 됩니다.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전국에 계시는 중도보수, 보수 여러분, 우리 보수의 희망은 이재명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수 중에 보수 백평입니다, 여러분. 제가 밀면 대통령 돼요. 총선도 그랬고 지방선거도 그랬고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 만듭니다. 일단은 체력이 너무 저하가 와가지고 아 저기 아, 조금 더 즐길까? 아 겁나 힘든데. <clears throat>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재명 무죄 확정이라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두고 보세요. 앞으로 이재명 앞길을 막는 사람은 전부 다 제가 쳐낼 겁니다. 방법이 있어요. 이런 거 전문이고, 하여튼 방해가 되는 거는 제가 다 제거할 겁니다. 그걸 제가 약속할 수 있어요. 아마 대도 무문입니다, 여러분. 아, 조금 더 즐길까? 아, 저 백평이 밀면 제가 약속하건대 제 이름을 걸고 말씀드릴게요. 백평 이름을 걸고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반드시 대통령 만듭니다. 그게 우리 보수의 희망이에요. 진짜 보수 대통령으로 만들 겁니다. 그게 제가 가장 잘하는 거예요. 아, 조금만 더 영을 즐기다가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습니까? 소리질러! 자, 즐겨봅시다! 좋습니까, 경찰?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날을 위해 삼 년의 시간을 버텼습니다. 그 모진 세월을 오늘 한국에 이재명 대표 무죄로 보상받았습니다. 자, 소리질러! 이재명 무죄! 이재명 무죄! 이재명 무죄! 이재명 무죄! 이재명은 무죄다! 이재명은 무죄다! 이재명은 무죄다! 이재명은 무죄다!
여러분, 애국보수 백평이 밀면 대통령 됩니다. 제가 며칠 전도 말씀드렸죠. 이거는 이재명은 이심 무죄 확정이다 말씀드렸고, 제가 반드시 대통령으로 만들고 말 겁니다. 이 나라가 바로 설고 보수의 희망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대한민국의 가장 자랑스러운 보수 정치 대통령이 될 거예요. 제가 밀면 됩니다. 항상 그랬어요. 반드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고 말 겁니다. 반대되는 거는 다 제가 제거해 드릴 겁니다. 의외로 제가 인맥이 넓어요. 하여튼 반대되는 놈은 전부 다 제거해 드릴게요. 자, 애국보수 백평이 밀면 됩니다. 그게 제 자신감이고 힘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반듯한 보수, 보수 대통령이 없었는데 이번에 반드시 제대로 된 보수 대통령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아, 아, 역시. <laughs> 제가 밀면 됩니다, 여러분. 제 별명이 천군만마잖아요. 옛날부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가는 길에 반대되는 거는 제가 전부 다 제거해 드릴게요. 약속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만 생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